도시는 이렇게까지 추운 줄 모르겠는데 저희 집이 있는 이 시골은 정말 춥습니다. 바람도 많이 불고, 물론 도시에는 이제 이렇게 집이 따닥따닥 붙어 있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고, 또 이 시골은 이 보시다시피 저희 집 앞으로 이렇게 합천호와 함께 산밖에 없어요. 이러다 보니까 바람이 엄청나게 붑니다. 근데 오늘은 그나마 좀 바람이 좀 덜 부는 것 같네요. 그 십이월에 제가 처음으로 옥상에 올라와 봤거든요. 얘들이 잠을 잘 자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이 와송은 씨가 이렇게 다 맺었죠. 번식을 하려고 마음을 먹으면 저런 애들을 훑어서 그냥 화분에 뿌려 놓으면 내년 되면 새로운 자-, 그 자구라기보다 새싹들이 정말 많이 올라옵니다. 번식이 아주 잘 되는 와송이죠. 하엽 정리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렸잖아요. 그나마 하엽이 정리된 아이들은 또 겨울이 되면서 하엽이 생긴 부분도 있지만 그나마 좀 깔끔하거든요. 근데 그 이후로 이제 옥상에 거의 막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하엽 정리를 하지 못한 화분도 저기 보면 많아요. 어, 걔들도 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고, 요 테트롬은 내년 봄 되면 많이 예뻐질 것 같습니다. 음, 크기도 그렇고, 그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릴 땐 어, 이렇게 하엽을 다 정리한 후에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또 하엽이 많이 생겼네요. 얘는 분갈이 이제 십일월 달에 분갈이 하고, 혹시 뿌리 이제 활착이 되지 그 않았으면 겨울에 얼어 죽을까봐 이렇게 이제 신문을 덮고 비닐을 덮어 놓은 그런 상태입니다. 이 하베드보이도 그냥 지나칠 수 없죠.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얘는 이렇게 아주 촘촘한 간격을 유지하고 있고요. 이렇게 얘는 만홍입니다. 어, 꽃이 피었다가 아직 활짝 피긴 했었는데 아직 꽃씨를 못 맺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이 솔세덤은 겨울에 조금 성장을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요? 번식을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요? 이렇게 겨울 되면 예뻤다가 또 봄, 여름 되면 좀 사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얘들은 손을 보지 못한 그런 화분들입니다. 편하죠. 손을 안 봤다는. 얘들은 채송화가 피고 이제 진 모습들입니다. 어, 채송화도 번식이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. 바위솔은 겨울이 되면 딱히 보여드릴 게 없죠. 다 잠자고 있기 때문에. 그 잠자고 있는 아이들 중에 그나마 조금 어, 예쁜 아이들이 있긴 해요. 저기 앞에 보이는 화분들 중에 항아리가 아닌 것들이 있잖아요. 하나, 둘, 셋, 넷. 어, 쟤들은 제가 그 바지나 청바지를 가지고 화분을 만든 건데, 처음에는 몰랐는데 이제 어느 정도 또 시간이 흐르고 나니까 쟤들이 계속 눈에 거슬려요. 그래서 내년에는 쟤들을 자리 이동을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집 앞으로 보낼까, 안 그러면 저기가 거의 화분들 항아리 중간 정도 되거든요. 이 영상을 찍으려고 할 때도 항상 눈에 거슬리고, 그래서 지금은 어차피 겨울이니까 그대로 두었다가 내년에 다시 손 볼 때 장소 이동을 해야겠습니다. 얘들이 어떻게 잠자는지 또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